자, 여러분들 2024년 현재 지금 11월 14일이고요. 오늘 이제 수능 날이죠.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근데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 쿠키런 로고가 원래 네모였거든요. 네모였는데 동그라미로 바뀌었네요. 접속 한번 해볼까요? 우와! 이 겨울 이야기 배경이 지금으로부터 딱 10년 넘었거든요. 10년에서 한 진짜 11년인데 여기 딸쇼 포함된 거 조금 감동이다. 보여요? 다른 쿠키들은 없는데 여기 오른쪽에다가 딸쇼 있는 거 방금 봤어? 저게 조금 약간 신기한 포인트고요. 자, 업데이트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14일 업데이트 패치 노트 읽어볼게요. 돌아온 겨울이야기 시작. 에피1 오븐 탈출 배경이 겨울 테마로 변경이 되었고요. 맵 밸런스가 변경됐고 스킨도 출시를 했다고 하네요. 친구 초대작도 뭐 새로 다시 하나 나온 것 같고, 유물 조각 세트 패키지? 뭐가 뭐 이렇게 많이 나왔어? 밸런스 패치도 있네요. 레전더리 애들이 전부 다 버프 먹었네? 자, 한번 볼게요. <gasps> 와, 그 시절 그 아련한 그 갬성. 이거 브금 진짜 얼마만이냐? 여기 그리고 눈 내리는 거 보여요? 아니 지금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아, 이게 이렇게 파는구나, 유물 조각을. 유물 조각 7개 세트에다가 크리스탈 60개 12,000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따뜻한 마음 패키지처럼 노가다하기 귀찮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거를 만든 것 같거든요? 이제 돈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간을 사라 이런 느낌인 거고. 초대 이벤트. 와, 얘 뭐야? 와씨, 별게 다 나왔구나. 펫 스킨 초코방울이고 충직하고 귀여운 신화 스킨이네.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 제 방송 이제 매니저분이 카페에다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정리 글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바다요정 쿠키 바다결정 젤리 점수가 거의 이제 1.5배 증가했네요. 조합 보너스도 9,500에서, 아니 점수 너무 미쳤는데요? 불꽃정령도 질주시 모젤 3,500점 추가. 달빛술사 쿠키도 미쳤네. 개떡상했네. 바궁 아니면 바다요정 그냥 다 미쳤는데? 레전더리들이? 일단은 좀 그러면 에피1 한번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그냥 약간 연습 조합으로 한번 달려보자. 맵 한 번만 조금 탐방 한 번만 해볼게요. 와, 뭐 이거 옛날 맵 살짝 뭔가 비슷한 거 같으면서도 지금 조금 다릅니다.
맵이 엄청 어려워졌다고 하는데 그래 한번 가보자고. 자, 미스테리 박스 좀 떠다니는 거 이질감 느껴집니다. 맵이 너무 신기한데? 와, 뭐야 움직이는 거. 아, 또 옛날 맵이랑 또 느낌이 너무 다르기는 해. 와, 아니 그 전체적인 맵 장애물 말고 이제 배경 같은 거는 옛날이랑 진짜 완전히 거의 비슷하거든요? 제가 보기엔 이거 맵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점수 엄청 좋은데요? 예, 젤리의 양이 지금 확실히 많아진 게 느껴져요. 원래 에피1이 진짜 노잼 에피소드였잖아. 야, 이번 이거 업데이트 계기로 에피1만 사람들 주구장창 하겠는데? 야, 뭐야, 장애물들 모자 쓰는 거 보여요? 야, 이러면 여러분들 거짓말이 아니라 에피소드 6는 더 이상 꿈이 아닐지도. 맵까지 이제 이렇게 새롭게 만든 거 보니까 막 그렇게 엄청난 게 수작업이 아닌가 보네. 뭐야! 이게 저게 저 장애물이 겨울 이야기 대표 장애물 중 하나거든요? 일명 코딱지. 저 이제 날라다니는 코딱지들. 옛날에 겨울 이야기 때도 있었어요. 저거 맞으면 이제 슬로우 걸리거든? 이제 슬로우 걸리면서 체력은 일반 장애물들보다는 덜 깎여. 자, 아직까지는 현재 지금 퍼펙트한 상황이고, 와, 장애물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졌다. 일단 지금 플레이 해본 결과 옛날 맵이랑 연관성이 거의 없어요. 그냥 맵 배경 빼고는. 비슷한 장애물 패턴이 안 보여 지금. 212 점프가 많아졌어요. 맵 어려우면 확실히 재밌기는 해. 코인 벌기 잘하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해도 될 듯? 그치? 아, 진짜 진심으로? 왜냐면 여기 맵 젤리가 엄청나게 많아져가지고 코인벌이를 에피1에서 해도 될 듯? 헛! 와, 저거 코딱지 진짜 오지게 날라댕기네. 자, 일단은 좀 지옥까지 가는데 시간이 정말 그래도 꽤 걸리네. 아, 지옥을 좀 많이 달리고 싶은데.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장애물 패턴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감탄 중이에요. 여기는 그냥 슬라이드 가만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자, 지옥 진입이고 현재까지는 퍼펙트죠? 지옥 한번 볼게요.
오우씨. 보너스. 옛날 느낌이네. 하고 하고. 진짜 옛날 느낌이다. 와, 여기 서론맵 진짜 오랜만이다. 핫, 그 시절 진짜 겨울 이야기야 완전히. 어우, Cheer up. <laughs> 그 시절 갬성이죠 여러분들. 저렇게 알파벳으로 막 이제 글자 막 만들고 그랬었거든. 여기까지 거의 한 바퀴 돌았는데? 이딴 조합으로 일단 거의 1억 7천 찍었습니다. 자, 스킨 일단은 구매를 완료를 했고요. 자, 그러면 바이오한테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여기 이렇게 스킨이라고 창이 뜨네. 스킨. 와우! 비단자락 나래옷 선녀 이게 여러분들 정령 카쿠가 맞나요? 등급도 여기 2라고 써져 있어. 진짜 이거 카쿠 아닌 것 같다니까? 선택하기. 야! <laughs> 왜 이렇게 이질감 들지? 아니 이질감 존나 드는데요? <laughs> 아니. 야, 이거 UI 뭐야? 글씨를 아주 그냥 침범을 했는데 영역을? 카쿠 아닌 것 같아 얘들아. 진짜 합성 같다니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잘 나올 것 같아. 빠른 스타트 써야겠다. 빠른 스타트 쓰는 게 점수가 더 잘 나온다. 퍼펙트 하면 점수가 제가 보기에는 진짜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따가 밤바다에서 나오는 그 코딱지 괴물들 있잖아. 그것도 이번에는 좀 잘 공략을 한번 해보자. 오. 점수랑 체력이 말이 안 되죠. 여기 조심. 으아, 으아, 으, 좋아요! 집중! 빡 집중! 그렇지! 아! 아까 저 구간 계속 박지 않았나? 저기 진짜 점프 안일하게 하면 무조건 박더라고. 자, 폭죽 이번에는 2개 챙겨줬고요. 점점 실력이 나아지는 중. 아까 저 구간 받고 폭죽 다 놓쳤는데 이번에 폭죽 2개라도 챙겨 먹었고요.
아! 눈덩이 이 자식아! 아, 나 진짜 너무 안 걸리네. 여기서부터 벌써 지금 바다 요정을 빼면, 아, 요정이 하나 떠줘야 되는데 이러면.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요정 하나만 떠주면 안 돼? 진짜로? 요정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제 심적인 그 부담감 차이가 있는데 하나만. 제발. 요정 하나만 떠주세요. 장애물 패턴이 재밌어? 보탐 진짜 많이 들어간다. 옛날 쿠키런이 여러분들 진짜 보탐 정말 은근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한 판당. 옛날 쿠키런은 보탐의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았었어. 보탐 점수가 좀 작았었어서. 으아! 으아! 아, 낙사 안 돼요. 아이고, 저 코인 매직 터뜨릴걸. 아! 아이, 낙사 한 번이 다 말아먹었다. 오프, 오프, 오프. 아우. 야, 맵 악랄하다. 아이고. 좋아요. 칼 타이밍 구간들이 너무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핫, 핫. 아, 바이오 너무 아깝다. 그치, 얘들아? 아, 마지막에 집중 조금만 더 했었으면 이번 판 내가 보기엔 진짜 점수 잘 찍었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옛날 맵 패턴이에요. 그렇지. 아니 진짜 아깝다. 바다요정 조금만 더 잘할걸. 이거 특전사랑 겹치면 내가 보기엔 불정도 점수 장난 아닐 것 같거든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점점 깨닫고 있어. 이달 지금 퍼펙트죠? 이에요. 기록 달성을 했네요. 예. 바이오 아까 3대를 박아가지고 이달은 사실상 거의 퍼펙트거든요. 바이오 만약에 퍼펙트 했으면 2억 8천 이상까지도 나왔을 것 같아. 아, 3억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요 느낌이? 3억? 아니 2억 진짜 후반까지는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3억은 좀 힘들어 보인다. 자, 제일 무서운 맵이에요 여기가. 저는 이 맵이 제일 무섭습니다. 아, 온다. 무서운 구간. 오! 후, 침착해. 침착해. 으아, 진짜 여러분들 나 너무 떨려요. 요정 같은 거 안 떠주나 한번? 든든할 것 같은데. 아, 저 구간도 어려워. 으아, 진짜 숨 막힌다. 아! 사소하겠지 얘들아. 저 정도는? 끝변 되겠지? 어? 방금 어쩔 수가 없었다. N? 그래도 나의 빠른 판단력 어땠어? N 저거 만약에 먹었으면 물약 놓쳐가지고. 보탐 한번 아깝다. 이제 여기서 보탐을 들어가기는 하거든요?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었는데 저거는 좀 아깝기는 하네.
지옥까지가 좀 뭔가 더 멀어진 느낌이 들어요. 맞아. 그리고 지옥 전이 쉽지가 않아. 너무 어려워요, 지옥 전에. 집중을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그렇지. 조심. 조심. 제일 어려운 코딱지 구간. 그렇지. 고낙. 아, 아까 그거, 아, 진짜 조만한 거 그거 진짜 먹었어야 됐는데. 아, 잘했는데 진짜. 진짜 잘했는데, 아. 아니, 그 조만한 물약이 그렇게 크다고? 아, 까비. 아, 진짜 소물약 하나 스노우볼이 오지게 굴렀다. 아깝다. 내일은 조합연구소 한번 가보자. <laughs>